2차전지 공정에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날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30%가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 손실 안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나요? 제가 언급드렸던 KNJ도 말씀드리고 나서 30% 이상 반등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네오위즈도 말씀드리고 나서 20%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V1텍도 제가 언급드리고 30% 이상 상승이 바로 단기적으로 다 나왔다는 거. 이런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얻으셨겠죠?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에요. 뭐타로 주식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겨우 50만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행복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예요. 4,700억 투자 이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그런데도 아직 가지고 있다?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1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은 정말 가슴 아플 지경인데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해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은 50만원을 지지 못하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50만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에게나 좋은 소식이지만은 저 위에 70만원에서 물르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죠. 그렇다면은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오냐 할 수 있겠죠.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봐야 60만원 딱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기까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여기까지라는 점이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은 내용이 더 나와야 하고요. 그나마 공장 증설 이슈를 계속 내고 있다는 점이 안심이 될 부분들이지만 좀 더 내용에 살이 붙어줘야 하는 게 현 시점에서는 아주 중요한 것이겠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주분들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고요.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입니다. 그렇게나 손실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젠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 불려드릴 수 있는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겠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올리시고 계좌도 올리시고 하시면 되겠죠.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제목 위주로 한 번씩 볼게요. 자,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그리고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국, 중국, 일본 업체와 협업 확대, 그리고 유럽판 IRA, 원자재법 초안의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이런 뉴스도 있고요. 그리고 현대차 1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1년 앞당겨서 간다. 이런 내용 있죠. 그리고 배터리 전해질 등 AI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5천억 투자 추진. 이슈 보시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2차전지 부분입니다. 최근까지 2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 에코프로가 그 대장 중 하나였죠. 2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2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는 것 아니냐는 생각이 들 텐데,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 어려운 종목이라는 점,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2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 드리는 것이라는 점, 그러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그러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엔켐입니다. 엔켐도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엔켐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및 EDLC용 전해액, 첨가제 제조 및 판매 업체로서 전기차용 전해액 부분에서 매출 대부분이 발생하는 기업이고요. 이외에도 2차전지 제조 시 사용된 폐 NMP를 리사이클링하는 사업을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고, 향후 용해 및 리튬염 업체와 합작사 설립을 통해서 해당 사업으로 확장을 준비 중인 기업이기도 합니다. 관련 이슈들 잠깐 보시면은 엔켐, IRA 대응 계획 수립, 탈중국 원재료 확보 집중, 그리고 다음 뉴스 엔켐 지난해 매출 5천억 돌파, 흑자 전환 성공, 그리고 엔켐 미국 시장 공략 본격화, 글로벌 top tier 도약 본격 시동, 그리고 다음 뉴스 중앙 D&M 엔켐 리튬염 합작사에 50억 출자, 그리고 엔켐 중국 공장 3분기 가동, 2026년 전해액 생산 능력 100만 톤, 그리고 엔켐 1100억 투자 유치 성공. 2차전지용 전해액 제조기업인 엔켐이 최근 국내 중경 사모펀드 운용사 등을 대상으로 약 1100억 원을 모집하는 데 성공했다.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엔켐은 전형적인 2차전지 재료 관련주로 전해액 정치 테마주로 흐름을 자주 보이다가 작년부터 2차전지용 전해액 납품 이슈를 만들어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전지 테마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단기 흐름을 깔끔하게 만들어줬죠. 그럼에도 바닥 구간에서 자리를 만드는데 흐름이 그치면서 아쉬움이 많았었고요. 최근 다시 지지 구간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쉽게 죽어버리기에는 아주 섭섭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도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집중적으로 봐야 할 종목이겠죠. 특히 4월 중순 이후에 만들어진 조정에도 크게 하락을 잡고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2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고 있는 만큼 사실상 타이밍을 한 번 더 노리는 게 아닌가 할 생각이 드는데요. 2차전지 공정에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매수 타이밍이랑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이랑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할 수 있기 때문에 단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별 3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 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건 특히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